어서오세요! 오늘 뭐 할 거냐면은, 네, 현타 오니까 그냥 할게요. 여러분, 로비로 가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총검이랑 워프스타, 아, 워프스톤 맞나? 어, 워프스톤을 들어주세요. 이건 총검이고 봤어요. 제, 제 친구고요. 그래서 좀 쓸게요. 총검 좀. <laughs> 여러분 다 썼으면은 여기 나와봐! 자, 나왔죠? 자, 워프스톤으로 하늘로, 아, 여기, 여기로, 여기서 해야 돼요. 자, 하늘로 뿅! 아이씨, 뭐야, 아, 나중에 봐요. 자, 여러분 풀타임 다 기다렸어요. 너 나와. 풀당장. 자, 어, 씨, 잠깐만. 자, 여기서 써가지고 뿅! 쏘면은 나중에 봐요. 뿅! 자, 여러분 친구가 먼저 보여준다네요. 야, 빨리 보여줘. 춤추지 말고! 자, 친구가 보여준다네요. 빨리. 야. 아, 비켜. 형이 보여줄게. 나와. 이게, 이게 형이야. 와. 형이 보여줄게. 미안하다. 다시 하자. 나중에 오겠습니다. 여러분 친구가 다시 보여준다네요. 자, 뽀뽀 한 번만 할까? 자, 뽀뽀 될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자, 여러분 친구가 다시 보여준다네요. 일단 저도 풀타임이 다 됐는데 친구가 먼저 보여줄게요. 친구야, 해볼까? 빨리 와봐. 친구, my friend. 네. 비켜. 비키라고. 아, 형이 보여줄게. 이게 형이야! 이게 형이야! 친구 올 때까지 기, 사진 좀. 여러분, 저랑 사진 찍어요. 핸드폰 꺼져 있는데. 자, 여러분 친구가 오길 기다려봅시다. 뿅! 자, 여러분 친구까지 왔고요. 자, 여러분 떨어질 때까지 앞으로 가요. 친구야, 너도 알지? 알면 끄덕끄덕해. 어, 아, 귀엽네. 일로 가는 거 맞나? 일단 뭐 가다 보면 알겠지. 못 떨어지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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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기, 저기, 저기 보이죠? 저기로 가야 돼요. 친구야, 너 일로 오고. 친구야, 왜 글로 가니? 저쪽이란다. 뭐, 친구는 그냥 녹화가도 될 거, 될 거, 될, 될 거. 에이, 될 것 같고요. 친구야, 저리 가. 아, 잠깐만, 여기 더 가야 돼요. 친구가 떨어진 것 같은데. 여러분, 네, 로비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된 것 같은데요? 근데 왜 친구가 안 죽지? 친구가 간 거 아니었니? 친구가 안 갔어. 친구가 저를 오고. 왜 이 친구도 나중에 저희 멤버로 돌아올 건데 이름 뭘로 할까요? 아, 친구야! 다시 할게요. 새로운 친구랑 다시 돌아왔어요. 친구야, 이제 할 수 있지? 가자! 어, 친구야, 저기 더하기처럼 생긴 게, 아, 이쪽으로 가는 거네. 제 친구야, 일로 가는 거란다. 친구야, 저기 더하기처럼 생긴 게 로비란다, 알았지? 저는 뭔가 욕같이 생기지 않았니? 사격장은? 그치? 끄덕여. 오. <laughs> 이건 뭐야, 친구? 떨어지다. 어, 저 떨어질 때, 여러분, 저기 더하기처럼 생긴 게 있죠? 저기로 가지면 돼. 아, 친구야! 어? 이거 그냥. 여러분, 저 친구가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저 혼자 했어요. 친구는 지금 저걸로 보는 중이에요. 자, 여러분, 한번 이렇게. 자, 이렇게. 아, 일단 아래다 고르고 이거 처음 봤어. 어, 맞지? 네. 추출하려고 했는데 동영상이 될 것 같네요. 그냥. 저 친구 때문에, 응? 저는 끝에 서주고, 저는 이거 일 초 만에 합니다.
여러분, 저 때문에 친구가 한마디 한다네요. 친구야, 한마디 해볼래?
야!
야라네요. 자, 여러분, 워터스톤 시 친구 목소리가 잠시 저한테 들렸는데요. 여러분 안 들렸겠지만 일단 원포스는 이거 시간 다 됐으니까 바로 해. 이게 됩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친구 좀 참, 참교육하고 올게요. 자, 여러분, 친구 좀 혼내고 왔고요. 자, 여러분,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고 있어요. 짱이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동구, 저기 로비로 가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아, 숨찬다 진짜. 딴 거 같은데? 딴 거 같아요. 도와줍니다. 아, 이렇게 빨리 안 가. 오, 물 떨어졌습니다. 사진 한번 찍어주고. 핸드폰이 꺼져 있는데. 자, 여러분, 그리고 로봇을 또 들어요. 그리고 일로 가줘요. 그리고 여기 구멍을 던져줘요. 이거죠. 친구가 있네요. 친구야, 안녕? 어, 이 친구가 뭐라 하는데요? 구독, 좋아요 좀 가만히 좀 있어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리믹스와 거기까지 해주세요. 아, 여러분, 친구가 지금 저 친구가 저랑 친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리믹스는 안 해줘도 되지만 네, 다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